저는 한국 국기인데. 그죠?
어?
한국 국기라고.
어디가?
<laughs> 파란색, 빨간색. 이탈리아가 더 이쁜가? 제가 더 이쁜가?
제가 더 기술자인 것 같기도 하고.
제?
어.
저쪽에?
어.
미안하지만 그러면
어?
오빠 마음에 드는 걸로 사요. 잘 보고. 와, 진짜 이게 기념이다. 열쇠고리보다 훨씬.
저것도 예쁘다, 그지?
어, 저도 이뻐가지고. 와. 어. 되게 하나만 되게 금방 만들어요. 기술자여가지고.
아, 또 갈매기 들어가요.
갈매기 만들어요. 근데 진짜로 콜로세움에서도 갈매기 있었잖아요, 근데. 신기하다. 어디 갈매기가 있지? 자기 사인 넣었어요.
응.
와, 와.
응.
어, 저거 원해요?
응.
저 살까?
응.
와. 오.